안녕하세요, 노치입니다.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요즘 이상하게 자꾸 오래된 폰에 관심이 가기 시작하였습니다. 실사용이 사실상 어려운 폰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당근을 기웃거리고 괜찮은 물건이 올라오면 구매를 하기도 하죠. 그저 소장용으로 말이죠. 얼마 전엔 반자동적으로 이 아이폰 세븐을 하나 구매하기도 하였습니다. 아이폰이 저의 첫 애플 제품이었거든요. 여러분들의 첫 아이폰은 어떤 모델이었나요? 그리고 그 기기를 사용하던 시절의 추억이 떠오르지는 않으시나요? 저는 아이티 기기를 좋아해서 그런지 아이폰 세븐을 보면 그 당시의 추억이 떠오르곤 합니다. 그래서 지금 쓰지도 못하는 아이폰 세븐을 구매한 것이 아니라 추억을 구매했다라고 포장을 하고 싶습니다. 암튼 이천이십삼 년 첫 영상은 초심으로 돌아가자는 의미와 함께 애플 인생 첫 폰 아이폰 세븐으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아이폰 세븐이 출시할 당시 유독 색상에 대해 많은 이슈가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출시하는 블랙 컬러, 그것도 두 가지 종류의 색상으로 발표가 되었기 때문이죠. 그중 제트블랙의 색상은 단연코 최고의 관심사였습니다. 아무래도 깊고 완벽한 블랙 색상의 부활과 함께 하이 글로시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을 가지는 큰 장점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아이폰의 후면은 알루미늄 재질이었기 때문에 지금의 아이폰 일반 시리즈처럼 유광 느낌을 내기에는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트블랙 색상은 알루미늄에 유광 코팅을 입혀 엄청난 디자인 찬사를 받게 되었죠. 결국 고급스러운 딥 블랙을 표현하면서도 알루미늄 바디의 가벼운 무게까지 장점으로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칠 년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 보더라도 디자인 하나는 정말 예쁩니다. 지금 출시되는 아이폰의 후면 유리마감의 느낌과는 많이 다릅니다. 이런 표현이 적합할지는 모르겠지만 뒷면의 색상의 느낌을 라미네이팅 기술에 빗대어 표현하자면 최신 아이폰에는 라미네이팅 처리가 되어 있지 않은 느낌이었지만 이 아이폰 세븐 제트 블랙은 후면에도 라미네이팅 처리가 되어 있어 색감이 직접적으로 만져지는 것과 같은 느낌이었죠. 너무나도 훌륭하였습니다. 하지만 제트블랙은 아이폰 최초이자 마지막인 색상이 되었습니다. 아이폰 세븐 시리즈 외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색상이었죠. 이렇게나 디자인 완성도가 높은데 애플에서는 왜 더 이상 제트블랙 색상을 출시하지 않는 것일까요?
아무래도 아이폰 세븐의 제트블랙은 바람만 불어도 스크래치가 생긴다 할 정도로 내구성이 좋지 않았습니다. 애플에서조차 공식적으로 제트블랙 색상에 대해서는 보호 케이스를 착용하라고 권장을 하고 있었죠. 실제 제가 구입한 모델도 자세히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스크래치가 엄청 심하였습니다. 빛에 비추어 보면 가운데 일자로 생긴 스크래치가 있었으며 상단과 하단에는 코팅이 많이 손상된 점을 볼 수 있었죠. 추가적으로 지문 자국에 대해서도 너무 표시가 잘 나타났습니다. 현재 프로 모델이 아닌 일반 모델의 단점 중 하나가 지문 자국이 많이 남는다는 것인데 제트블랙 지문 자국이라면 그 누구에게도 따라올 자가 없어 보였습니다. 살짝 터치하는 것만으로도 육안상 지문 형상이 보일 정도였으니까요. 아무래도 위에 언급한 내구성 문제 때문에 더 이상 출시를 하지 못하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하였죠. 언젠가는 다시 한번 출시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이폰의 카메라는 이전부터 감성적이라는 찬사가 항상 따라왔습니다. 아니, 왔었습니다. 뭐 이것도 예전 말이 되긴 했지만요. 아이폰 십삼 미니와 그리고 아이폰 세븐의 카메라의 사진을 비교해 보았는데 아이폰 세븐의 사진이 좀 더 감성적인 느낌을 담고 있었습니다. 물론 당연히 십삼 시리즈의 카메라가 월등히 좋기 때문에 해상도나 선명함에서는 비할 바가 되지 못합니다. 적어도 아이폰을 통해 보는 사진 느낌은 개인적으로 아이폰 세븐 시리즈가 좀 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몇몇 사람들은 아이폰 사진의 감성은 텐에스 시리즈까지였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기술력의 관점으로 보았을 때 아이폰 세븐의 사진 품질은 현저히 떨어지죠. 사진의 가장자리만 보아도 아이폰 세븐의 사진은 정확하게 피사체를 표현해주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감성이냐 기술이냐, 아무래도 요즘 시대는 기술력 아닐까요? 아니요, 없습니다. 그냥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꺼내어 만져보는 추억 회상용으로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저처럼 억지로 한번 사용해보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 제가 주로 사용하는 앱 몇 개만 구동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에이 십오 칩이 탑재된 십삼 미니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튜브. 생각보다 빠른데요? 뭐죠? 왜 비슷하지? 그리고 심지어 넷플릭스나 유튜브는 더욱더 빠릅니다.
네이버처럼 한 페이지에 많은 정보가 담기는 검색 엔진에서는 아이폰 세븐 쪽이 더욱 버벅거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암튼 아이폰 세븐 쪽이 조금 느리기는 합니다. 하지만 제가 주로 사용하는 앱에서는 생각만큼의 속도 차이가 발생하진 않네요. 대단한 애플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폰의 배터리 효율은 팔십오 퍼센트인데 배터리에는 문제가 조금 있어 보입니다. 갑자기 광탈하는 구간이 자주 발생하네요. 팔십 퍼센트였던 배터리가 갑자기 칠십이 퍼센트가 되고 한동안 유지하다가 또 오십 퍼센트로 급락하는 현상이 자주 발생하였습니다. 종합적으로는 현 시점에 사용하기 어렵다는 의견임에는 동일합니다. 오랜만에 저의 첫 애플 제품인 아이폰 세븐을 만져볼 수 있어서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영상을 제작한 이유는 여러분들을 위한 것이 아닌 저의 만족을 위해 제작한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덕분에 추억여행 잘했죠. 실제로 아이폰 세븐을 만 사 년을 사용하였고 사 년간 많은 추억이 쌓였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 년 반 정도 사용했을 당시 너무 만족스러워서 폰을 바꿔야겠다라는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한번 교체한 기억도 있고요. 인스타그램에 아이폰 세븐의 사진을 올린 기억도 있고 지금 여러가지 생각이 떠오르네요. 여러분들도 본인이 좋아했던 기기, 아이폰 쓰리지에스가 될 수도 있고 아이팟 시리즈가 될 수도 있겠죠. 아직 보유하고 계시다면 오랜만에 꺼내어 만져보시길 바랍니다. 그때의 좋은 추억들이 떠오르실 거예요. 암튼 결론은 좋은 추억여행이었다. 끝.